이후에 시간이 오래 경과하지 않아서 청나라가 결국은 이 세력들을 다 정리를 하죠. 이때가 천육백팔십삼 년도인데요. 이때 대만부를 설치합니다. 대만부. 그런데 이게, 어, 이걸 유래로 볼 수 있느냐, 이제 문제가 있어요. 자료를, 국내 자료는 없었고요. 해외 자료를 찾아보니까 네덜란드가 요새를 운영하던 시기에 이미 이 지역에서, 이 지역에서는, 어, 타이완이라는 말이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때문에 대만부라는 걸 설치를 해서 이게 유래가 됐다. 이것은 전혀 설득력이 없다는 게 금방 확인이 되는 거죠. 제 추정입니다. 어, 이 대만이라는 땅이요. 어, 산이 그 산맥, 높은 산맥, 사천 미터에 육박한 산맥이 쭉 형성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이런 의미에서 볼 때는 돈대대, 높다, 높은 땅이라는 의미입니다. 돈대대자하고 만,